뭐 어떻게 좀 더 생생한 느낌 내드려요? 여러분 바람 소리 한번 들을래요? 정말 달리고 있죠? 동현아, 바람이 내 뺨을 후려쳤다고요? <laughs> 아, 시원해. 짱 좋아. <laughs> 어우, 우리 에비뉴 분들도 정상은 아니야, 내가 보기에. <laughs> 나 에어팟 날아감, 동현아. <laughs> 그 아이돌의 그 팬이지 뭐. <laughs> 여러분, 지금 이 시간에는 다들 침대에 계실 시간이잖아요. 누워 계신다면 앉아보세요. 그 이불을 밑에 깔아요. 그런 다음에 상상을 합니다. 나는 양탄자를 타고 있다. Let's go. 방금 알라딘 되신 거예요. 어때 어때 어때? 아, 진짜 그걸 따라한 내가 너무 웃기다. 방금 진짜로 알라딘이 된 기분. 눈 감고서 딱 바람소리 듣고서 이거 딱 했으면 그러면 우진이가 램프 요정 찐이. <laughs> 아, 나 오늘 좀 웃긴 것 같은데? 양탄자 한 번만 더 타자고? 오케이. 다들 앉아. 감고 준비됐어? 자, 하나, 둘, 셋! <laughs> 아, 우리 에비뉴들 내가 오늘 드라이브도 시켜주고 양탄자도 채워주고 오늘 뭐 많이 했다. <laughs> 진짜 앉아서 눈 감는 내 스스로가 너무 웃김.
A whole new world.